안녕하세요, LCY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피라밍크스를 한번 풀로 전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사실 편으로 나눠서 찍었는데 그게 조금 미정한 것도 있고 혹시 더 보충 설명해드릴 게 있으면 해드리려고 한번 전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어왔습니다. 자, 먼저 피라밍크스 먼저가 아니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단계는 이런 식으로 이 색깔을 다 똑같은 색으로 맞춰줄 건데요. 자, 정말 쉽습니다. 그냥 두 번이든 계속 돌리다 보면 하나가 맞죠? 그럼 다른 것도 맞고요. 또 이쪽 맞죠? 그냥 이거는 공식이 없이 그냥 돌려주시면 1단계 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2단계는 어떻게 맞추는 거냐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바람개비 형태로, 바람개비는 아니고 어쨌든 이런 형태로 만들어줄 겁니다. 모든 면에. 자, 한번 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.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. 그러면 쳐주시면 두 개 맞고 이쪽에 있죠. 이런 식으로 계속 올리셔서 해보시다 보면 무조건 맞게 돼 있습니다. 공식도 별로 따로 없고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두 개는 이렇게 막 두 개는 맞았다. 두 개는 맞는데 세 개가 안 맞는다. 아무리 해도 두 개는 맞는데 세 개가 안 맞는다. 이럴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렇게 공식을 써줘야 됩니다. 두 개를 일자로 이렇게 놔주시고 밑에 부분을 돌려가면서 초록색을 찾습니다. 초록색 있죠? 그러면 하나 놓고 두 개 일자로 놓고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 내리고 해주시면은 맞죠? 세 개. 그리고 다른 면을 봤는데 두 개가 맞네요. 이럴 때는 그냥 또 쳐주시면 다른 면까지 전체 다 하나, 둘, 셋 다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3단계는 전체 한 면을 다 맞추고 1층을 맞추는 건데요. 저는 보통 파란색으로 맞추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색깔을 맞출 때 먼저 이거는 많이 이 한 면, 한 층, 한 면을 다 맞출 때는 이거를 많이 돌리기 때문에 이 위에 걸로 안 보고 이 두 개 있죠. 이 두 개로 색깔을 구분하는데요. 먼저 파란색과 초록색이잖아요. 파란색, 초록색 이 조각이 있죠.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맞춰놓고 공식을 써주시면은 이게 반대로 들어가요. 그래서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왼쪽이나 이게 오른쪽에 있을 수 있는데 왼쪽에 놨을 때는 이렇게 앞에 색깔이 맞죠. 앞에서 봤을 때. 이렇게 색깔이 맞으면 안 되고 안 맞게 해준 다음에 이 조각이 오른쪽에 있죠. 그러니까 오른쪽부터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해주시면 들어갑니다. 또 여기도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인데 이게 맞으면 안 되고 쳐서 쳐서 안 맞게 해주시고 왼쪽에 있으니까 이 조각이 왼쪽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도 맞으면 안 되고 쳐서 안 맞게 해주고 오른쪽이니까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해주시면은 1층과 밑면이 다 맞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는 4단계 전체 면을 맞출 건데 5가지의 상황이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게 이 두 조각씩이 다 왼쪽으로 가야 돼요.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렸을 때는 공식을 써줍니다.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왼쪽을 치시고 내리고 치시고 올리고 치시고 내려주시고 치시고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두 번을 쳐주시면 다 맞습니다. 쉽죠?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위에 색깔을 다 맞춰봤을 때 이 두 조각들이 오른쪽으로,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야 될 때, 그러니까 이 조각들이 오른쪽으로 다 한 칸씩 밀릴 때는 또 아무 면이나 보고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쪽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치고 올리고 해주시면 다 맞습니다. 그러니까 공식 없이 그냥 계속 이것을 계속 반복해 그냥 주시면 됩니다. 뭐지? 어떻게... 잠깐만요. 어차피 제가 알려드리려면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렇게 두 가지가 서로 반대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또, 자, 이렇게. 여기는 하나는 맞고, 이렇게 이게 두 개가 서로 바뀌어야 되고, 여기도 바뀌어야 되고, 두 개가 서로 반대로 된 경우가 있습니다. 일단 정면을 보시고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, 내리고, 올리고, 올리고, 오른손 치고, 올리고, 왼손 치고, 왼손 내리고 해주시면 다 맞죠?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다 맞췄을 때, 자, 잘 보세요. 오른쪽 맞죠? 그리고 그러니까 맞네요. 그러니까 꼭 엣지 조각이 전체가 다 맞는 게 아니라 하나라도 색깔이 그 자리에 맞았을 때 하나 맞고 이쪽에 하나 맞죠? 그러면 오른쪽에 맞는 거고 이게 왼쪽들 안 맞죠? 왼쪽. 이렇게 왼쪽에 안 맞으니까 이거 상관 쓰지 마시고 왼쪽에 안 맞으니까 이거랑 똑같은 면인 이것을 왼쪽에 놔야 됩니다. 왼쪽이 틀리니까 왼쪽에 이 면을 두시고 자꾸 공식을 씁니다. 왼쪽 틀린 거부터 내리고 오른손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내리고 그 다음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또 이번에는 여기 하나 맞고 여기 하나 맞고 오른쪽들이 안 맞으니까 이면과 똑같은 것을 오른쪽에 둡니다. 그 다음에 또 들고 여기가 안 맞으니까 이번엔 이쪽을 내리고 쳐주시고 올리고 쳐주시고 내리고 내리고 올려주시면 다 맞습니다. 여기까지가 5가지 상황이었고요. 자, 이렇게 이로써 피라밍크스는 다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맞췄다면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어려운 큐브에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.